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인TV 뉴스 이수정입니다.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시행하고 SM경남기업에서 시공하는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 C-1블럭 일대 행복주택 건설공사 209 건설공사 현장에는 가림막 없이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공사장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와 소음, 악취 등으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공사장을 드나드는 덤프트럭들의 불법 유턴과 역주행으로 현장 앞 도로는 무법천지가 돼 대형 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와 악취는 먼 거리까지 날아가 인근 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역 주민 조모 씨는 경남기업 건설 현장은 비산먼지 저감과 악취 발생 방지를 위한 시설이 갖추어야 하는데 관리감독이 소홀해 문제가 되고 있다며 건설 폐기물과 각종 쓰레기들에서 나오는 먼지와 악취가 인근 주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시공사 SM경남기업 측 관계자는 이곳 땅이 전부 매립 쓰레기예요라며 공사장에서 나오는 먼지 악취에 대해 인정을 했습니다. 공사장을 드나드는 덤프트럭의 상습적인 역주행 문제 또한 일반 운전자들을 사고 위협으로 몰아넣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인정을 했습니다. LH 한국토지공사에서 시행하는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 행복주택은 2021년 1월 완공 예정이며 행복주택 500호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